네.
아 오케이 오케이.
잘하는데?
잘하는데.
잘한다, 이 친구. 연결, 가위.
블랙도 같은 팀인데 헷갈린다. 잘 못 추네.
블랙이 처음이라서 그런가?
아니 아니 옷 색깔이 두 개가 겹쳐 있어.
약간 망사예요 블랙이.
같은 팀도 헷갈려 한다.
빨간 거 빌려온 거야?
에?
와, 형 경준이 형 이슈 나왔다.
빨간 거 빌려온 거야?
예, 예, 빨간 거 빌렸어요.
생명 논란.
몇 개야 이거 지금 하나
다섯 개 빌렸을 거예요. 성훈이가 입은 것까지.
하나
나
성훈이, 성훈이.
마침 또 이거 입고 와가지고.
아 청훈이가 입은 거?
그럴 거예요.
블랙, 블랙, 블랙.
그러게 누가 안 왔죠?
뭐가 뭐가 뭐가? 아 지금 원석이랑
형준이요, 형준이요, 형준이요.
원석이 형준이 형.
야, 씨, 원석이 형 무슨 일이지?
원석이 형, 아 원석이 형이래. 원석이 지갑비.
원석이 형 무슨 일이지?
원석이 몸살 더 낫지 않았나?
간 도, 독감, 독감.
와, 원석이 본지 오래됐다.
청훈아 못 찾아?
셀카봉.
넣어놨는데? 어 거기 있는 거 아니야? 네. 좋아.
어 요새 춤추면
진행할게요. 줘, 줘, 줘.
형 그거 말고 다른 거 쓴다고 하지 않았어요?
경훈아, 귀 닫아, 귀 닫아. 귀 닫고 해.
근데 저분이 진짜 헷갈린다.
아
그 그린인 줄 알았어.
이거 닫고 가, 다음에.
망사에서?
응.
나이스. 빵.
아 너무
붙다, 붙는다, 붙는다.
검은색 저 있으면은
너무 헷갈린다.
아 근데 하필 또 블랙이 그린 옷을 입고 계시는 분이 많아.
그러니까.
좋다. 아우.
저 제주도까지 가겠다.
멘트 쳐, 이한별. 멘트, 멘트 하라고 왜 하려고 말아.
아끼고 있어 아끼고 있어.
아끼고 있어? 아우, 나이스. 판단 좋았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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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야, 근데 블랙 너무 세. 아니. 어.
내가 찍을게 너 흔들리는 거.
어.
거꾸로 찍고 있었네.
아니, 그 갑자기 막 셀카대. 갑자기 이상하게 돌아가. 나 내 얼굴 한 50초 찍혔어. 야, 야, 이거 9분에 끊으면 된다.
쉽지 않다.
1분 했다.
아 그래서 껐어?
어, 아니 왜냐면은 와.
그래 이, 이분이 아까
오오오.
네, 리어디 한번 해.
한별이 형 요새 엄청 올라오시네.
가위바위보 했으니까 리어디 한번 해. 좀 몇 개 해줘?
북침?
여기다. 내가 정착한 곳은 여기다.
오 나이스.
오.
와 패스 끝까지 좋다.
와. 와 진짜 멋있었는데. 저걸 막네 호선이가.
컨트롤 지렸다.
결국은 아니야.
형, 형 일로 와서 멘트해요. 여기 들리게.
아, 일부러 멀리 떨어져 있는 거야.
이어폰 껴야 이어폰 껴야. 아 너 그래서 거기서 멘트하는 거야 지금?
겨우 들리게.
와! 와 지렸다.
야,
와 효건이 형, 효건이 형.
이거 나이스 샷.
와 시원하다.
아, 너나 가지지 마.
야 청훈아, 내가 봤을 때 네 가운데 해야겠다.
싫은데?
아 그린이 근데 멤버가 너무 좋다. 다 좋아. 이 랜덤으로 뽑은 거 치고는 너무 잘 뽑았어.
왔다. 맴매 가자, 맴매. 오. 와.
아, 까비. 블랙, 블랙, 블랙. 블랙, 블랙. Good 패스.
와.
아, 패스 좋다. 성훈이랑 영승이랑 다 우리 팀이야? 어, 그래? 중앙.
아이고.
아이고.
나이스.
예.
나이스. 플레이, 플레이.
와, 날라다니네.
됐다. 아우.
오. 아, 블랙 잘한다.
어, 까비. 블랙이야.
근데.
와. 와.
야 위험했다.
와.
진짜 못 풀렸다.
숙, 숙취 해소.
야!
우와.
아 나이스 준영.
와, 멋있었다.
와 이거 나 잘 찍었다.
야 잘한다. 준영이 멋있었다. 잘 찍었대.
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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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찬.
잘 쳤다도 아니고. 아 나 잘 찍었다.
진짜 어이가 없네.
셀프 칭찬.
칭찬 칭찬 우겨 넣 칭찬 우겨 넣기.
켜줘 켜줘.
아 이것도 잘 찍을 수 있었는데.
저희 이긴 팀이랑 할게요. 이긴 팀이랑.
진 팀이랑 하는 거 아니고? 아 이긴 팀이랑 하는 건가?
이긴 팀이랑. 비기면은 가위바위보.
비겨 비기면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저기 유튜브니까 비기면은 동점골 넣은 팀이 이긴 걸로 치더라고. 어 어디 어디에선요?
아 그래?
예.
아.
그치 그게 원래 역전골이잖아.
예. 어차피 끝까지 비기려고 한 거니까.
아니, 멋있게 는 팀이 이기는 걸로.
누가 판단해 그걸? <laughs> 나중에 는 나중에 는 사람이 이긴 걸로 해.
와우.
영수 아님 멋있게 no look 패스한 사람?
아, 그렇지. No look 슛 해보 보여줄게.
안돼 안돼. 그럼 영승이 계속 멋있는 골 넣으려고.
저 아까 촬영 어- 아- 안 해가지고 그렇게 한 거예요, 형.
No look 강조야 no look 강조야.
촬영하면 더 심해져요.
너 관종이야.
우와.
와.
와, 수남이 형 미쳤다.
왜냐면 촬영하다가 카메라 보거든요, 영승이.
잘 찍고 있나?
카메라 의식해 자꾸.
<laughs>
나이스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.
영승이 나중에 유튜버 하겠네.
플레이.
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, 영승이 막?
이미 구독자
알고 했더니만.
취미로 풋살하는 남자.
취푼남. 아, 취, 취미로 노룩, 취, 취미로 노, 노룩하는 남자.
10분남 괜찮다 야 뭐야 이름명.
근데 진짜 근데 진짜 취미 같긴 해.
어 형 나이스.
아 성훈이 진짜 못했다.
어 나이스. 어.
야, 몇 분이야?
8분 반.
1분 남았다고 빨리 말해. 9분 내에 끝나야 된다니까.
3초 남았습니다.
30초!
그냥 그냥 딱 10분 딱, 딱 끊어.
딱, 딱 끊을게요.
원래 파울 불러 했는데.
네, 파울 파울인데 바로 돼서.
오.
어, 왔다, 왔다. 아이고. 어, 왔다, 왔다.
까베 준혁이 형.
아 10점 이슈.
끝. 끝.